와, 진짜 둠왕 진짜 개역겹네. <laughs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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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총 쏘는 게 에임이 왜 저래요? 뭐지? 아, 부감 한번 가볼까? 궁금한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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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에? 와, 심지어 근데 못해. <laughs> 그니까. 잠 얘 이름이 뭐였죠?
Artist baby.
예술가. 야, 행위 예술가였네 이거. 이 양반 갈 때도 예술로 가는구만. 빠른 대전에서 대놓고 <laughs> 핵을 사용함. <laughs>